지연 중독 산무법칙 첫 번째, 무보정 완벽 바디. 영화 속에서 굴욕 없이 완벽한 바디라인을 선보인 그녀. 보정이 필요 없는 지연의 바디라인의 비결이 뭐야?
생활습관 디톡싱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하려고 해. 최대한 건강하고 좀 활발하게 움직이려고 하는 편이야.
이 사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곳은?
아무래도 저 의상의 포인트는 등이 아닐까? 넌 어떻게 생각하니? <laughs>
지연처럼 매끈한 등 라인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해?
인간중독이라는 영화를 촬영할 때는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필라테스라는 걸 본격적으로 시작했어. 기구 필라테스를. 근데 필라테스는 속근육을 만들어주고 밸런스를 잡아주는 데 최적의 운동인 것 같아. 너도 한번 배워봐. <laughs>
하루 종일 시달린 지친 근육을 풀어줄 홈 케어 방법이 있을까?
항상 반신욕을 하려고 노력을 해. 좀 몸속에 혈액순환도 잘 시켜주고 좀 땀도 빼면서 잠도 굉장히 잘 와. 그게 나만의 방법인 것 같아.